네, 오늘은 그 대리운전 종합소득세 신고에 관련해서 매년 하는 건데, 우리들이 이제 간과하고 있는 게 대리운전 매출을 매출이고 소득이다 또는 수입이다 이렇게 잘못 생각하고 계신데요. 가장 먼저 아셔야 될 게 매출 금액, 그 다음에 수입 금액, 소득 금액, 그런 용어를 혼동하지 말으셔야 됩니다. 예, 매출이라는 거는요, 매출 금액은 콜 운행 수수료에서 콜 수수료의 20%나 25%를 포함한 금액을 매출 금액이라고 합니다. 뭐 카카오나 그 티맵은 따로 딱딱 정해져 있지만, 전화콜 같은 거, 로지나 콜마나 아이콘 같은 경우는 보통 매출 금액으로 손택스에도 그 매출 금액으로 지금 신고가 돼 있기 때문에, 먼저 그 제가 며칠 전에 올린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 손택스 상에서 로지, 콜마너, 아이콘의 그 수입 내역을 수수료를 빼줘야 됩니다. 0.2%, 그러니까 20%를 빼야 됩니다. 네. 20%를 뺀 금액을 수정을 하셔서 해야 되고요. 아직 12월 달 거는 손택스에 올라오지 않았기 때문에 12월 달 거는 수정이 안 되는데, 1월 달부터 11월 달 거까지, 그리고 다음 달에는 12월 달 거까지 수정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본인의 수익 금액이 정확하게 잡히고요. 그 수정하는 방법은 제가 며칠 전에 올린 그 영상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 영상 목록 중에 소득세 신고, 소득세에 관련된 그런 그 관련 영상 목록이 있습니다. 그거 참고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매출 금액은 콜 수수료 운행 금액을 포함한 금액이고요. 수익 금액이라는 것은 매출 금액에서 콜 수수료를 뺀 거가 수익 금액입니다. 수입, 대리운전 수입은 수수료를 뺀 걸 수입이라고 합니다. 거기서 또 뺀 게 바로 필요 경비죠. 예를 들어서 뭐 교통비, 뭐 아니면 밥값, 뭐 기타 등등 수수료는 아까 뺐으니까, 예, 수수료 말고 뭐 어플비, 보험료 그런 거 있잖아요. 택시비, 뭐 기타 등등 비용, 이런 비용을 빼는 거를 필요 경비라고 하는데, 그 수익 금액에서 필요 경비를 빼는 거를 대리운전 기사의 소득 금액이라고 합니다. 이 소득 금액이 바로 이제 여기서 필요 경비는 뭐냐면요, 소득 금액을 산출하는 필요 경비는 소득세 신고할 때 경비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기준경비율, 두 번째는 단순 경비율이라고 합니다. 예. 대리운전 기사는 기준 금액이 2,400만 원 미만이면 단순 경비율을 적용하고 넘기면 기준 경비율을 적용합니다. 신규 사업자는 그러니까 지난해, 지금 23년이니까 2022년도에 처음으로 신고 안 하고 처음으로 대리운전을 시작하신 분들은 7,500만 원 미만이시면은 무조건 단순 경비율을 적용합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기준 경비율의 경비율하고 단순 경비율의 경비율이 너무 차이가 큽니다. 그래서 대리운전 기사한테 가장 유리한 경비율이 단순 경비율이거든요. 단순 경비율. 그래서 단순 경비율을 어떻게 적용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준 경비율하고 단순 경비율을 적용하는 기준이 소득 금액, 매출이 아니고요, 수입도 아니고 수익 금액도 아니고 소득 금액. 그 단순 경비율을 적용하는 금액이 매출 금액도 아니고요, 수익 금액입니다. 수익 금액. 즉 매출 금액에서 수수료를 뺀 금액이 2,400만 원이 넘냐, 2,400만 원이 안 되냐에 따라서 기준 경비율, 단순 경비율로 나뉩니다. 2021년도에 2,400만 원을 넘었던 분들, 전년도니까 2,400만 원을 수익 금액이 넘었던 분들은 기준 경비율을 적용해야 됩니다. 이해되시나요? 자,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수입과 소득은 의미가 다르다. 그 다음에 직전연도 수입이 2,400만 원 미만이면 다음 해에는 단순 경비율이고 넘었으면 기준 경비율이다. 즉 예를 들어서 2021년도 수입이 2,400만 원 미만이라면 2022년도의 수입에 대해서는 단순 경비율이고 2020년도, 2023년도 올해 신고하는 그 신고분에 대해서는 지난해 2022년도 수입이기 때문에 2,400만 원 미만이냐 이상이냐를 봐야 됩니다. 올해, 그러니까 지난해 2022년도에 처음 시작했던 분들은 7,500만 원 미만이시면 단순 경비율이고요. 2022년에 2,400만 원, 지난해에 2,400만 원 이상으로 신고하셨던 분들은, 단순 경비율로 신고하셨던 분들은 올해 신고 금액에 따라서 금액이, 올해 신고 금액이 뭐 2,400만 원 이상이면 기준 경비율 21.4% 경비율이 작죠. 그 다음에 단순 경비율 73.7%냐, 이게 결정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기준 경비율이냐 단순 경비율이냐 이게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본인께서 작년에 신고를 안 했다 그러면 무조건 올해는 7,500만 원 미만일 거 아니에요. 대리운전 기사가 7,500만 원 이상 되시는 분들 많이 안 계시죠. 특히 전업대리 기사님은. 그러니까 단순 경비율이다. 단순 경비율이면 경비율이 얼마냐? 73.7%예요. 경비율이.
엄청 세죠? 그럼 수익 금액이 얼마 안 되는 겁니다. 그럼 세금도 적게 내죠? 예. 그래서 걱정하실 필요 없다. 지난해에 처음 시작하셨던 분들은. 그러나 2021년도에 2,400만 원 이상으로 신고하셨던 분들은 2022년도 신고분, 즉 올해 신고할 분들은 2,400만 원 이상이 되시면은 기준경비율을 적용하기 때문에 세금이 많아지신다. 예. 그게 오늘 핵심 포인트고요. 다시 한번 정리하면은 마지막으로 정리 잘 들어보십시오. 직전연도 2021년도 사업수입이 2,400만 원 미만이면 그 다음 해인 올해는 단순경비율을 적용하고요. 직전연도 2021년도 사업수익이 2,400만 원 이상이었으면은 다음에는 기준경비율이다. 즉 2022년도 수입분에 대해서는 기준경비율을 적용합니다. 단 2,400만 원 이상이어야 되죠. 네. 그리고 사업 첫해 7,500만 원 미만이면 단순경비율을 적용한다. 이해되시나요? 여기서 이제 단순경비율이 경비율이 높잖아요. 근데 이제 기본율은 73.7%고요. 4천만 원까지는 73.7%를 적용하고 4천만 원을 초과하는 분에 대해서는 초과율을 적용해서 63.2%. 그래도 높잖아요. 초과율도 단순경비율 초과율도 63.2%이기 때문에 상당히 절세가 됩니다. 예. 그래서 단순 경비율 계산은 쉽지만은 기준 경비율은 복잡하고 세금도 많이 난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요. 대리운전 업종 코드는 940909와 940913 두 가지가 있는데요. 전업 대리기사님들은 940913으로 꼭 신고를 해주시고요. 네. 다음 영상에서는 좀 더 절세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